오늘따라 얼굴이 그래. 살이 왜 이리 많냐? 뭐 잘못됐노? 조짓다. 눈에 뭐 들어갔는데. 오늘 갑자기 뭐 들어갔는데? 에어컨 바람에서 엄청난 미생물이 들어간 것 같은데. 뭐가 들어간 거야 갑자기? 아!
아까 정경이가 폰 보여줄 때 이따 맞을 준비해라 한 거 보고 감성팔이 하나 보네.
돌았나. 엄마가 진짜 눈치가 빨라. 유튜브 가족들 반갑죠. 오늘 영상을 키게 된 이유는요, 오늘 ROAD FC 페더급 챔피언 이정영 선수와 공복 운동을 하고 현미밥을 들고 다이어트 중 먹어도 되는 음식 낙동 생오리, 간 안 된 생오리 먹으러 가겠습니다. 여러분들 사랑해요. 안녕하세요. 저희 다이어트 중이라 가지고 생오리 먹을 건데 이것 좀 대표 주실 수 있나요? 아 진짜요? 어떡하지? 저희가 공깃밥 비용을 지불하고라도 안 될까요? 이렇게 소자 하나만 주실래요? 생오리. 콜라 먹게요. 아, 부럽트. 야, 생오리 빛깔 봐라. 야, 생오리가 참 좋거든요. 그리고 나 밑반찬 좋아하는 거 이게 레전드다. 물김치랑 이런 밑반찬들이 아주 깨끗하고 좋습니다. 그리고 막장. 또 물 먹자.
저는 문제 없습니다. 콜라
콜라 좀. 야, 이거 뭐야, 올리나 이 사람아.
어머니 좀 끓여주시면 안 돼요? 네, 냄비에도 보내고 어머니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밥 하나 그냥 주문 넣고 야채만 주세요. 그 비벼 먹는 야채 있잖아요. 네.
아무리
된장은 괜찮아요. 콜라 맛있어?
네, 맛있겠네요.
아, 콜라 진짜 맛있겠다. 맛있어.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야채 원래 공깃밥 시키면 이래 주거든요. 맛있어. 근데 이래 먹어가면서 하니까 장점은 그렇게 고통스럽진 않아.
원래 먹으면서 빼야 되니까 먹으면서.
다 익었네요, 여러분들. 맛있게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형님.
많이 물었어. 새송이 단백질 아닌기요. 부추랑 이래 담그면 건강에 좋아. 통마늘. 마늘 콜라보. 사람들 음식 먹으니까 아쉽지 않다. 운동하면 밥맛이 땡기는 게 난 술이 땡기더라. 아, 감사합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어머니.
감사합니다. 밥 되든 안 되든 먹으면 돼. 비벼 먹을게요.
슈프림 골프. 확실히 염분이 들어가니까 좀, 그냥 먹어야 힘이 나지. 운동하니까 밥맛은 좋았어. 현미밥을 아주 맛있게 먹었다. 그냥 계산 좀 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수고하세요. 다이어트 중 외식 클리어.